저, 저는 이제 여성분처럼 저는 연애하고 싶어요.
예.
어.
그건 왜냐하면
아.
맞아.
좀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그래요.
구속받지 않고. 그다음에 또 결혼한다는 거는 누군가를 위해서 또 맞춰줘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근데 실제적으로 육십 대 이상의 남녀들한테 설문을 해봤어요. 음. 죽기 전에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었더니 오십 퍼센트 이상이 황혼 동거를 하고 싶다고 그래요.
동거.
아니, 아니
네, 그게 소원이랍니다.
어.
통계자료로 있군요.
실제로 통계적으로 그렇고요.
예.
요즘은 이제 중국 같은 데서는 이 노인들이 주혼이라는 거를 해요. 그게 뭐냐면 반동거 형태. 그러니까 동거도 아니고 연애도 아니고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주말 부부처럼
아이, 복잡해.
편의에 따라.
만났다 헤어졌다 뭐 이런 식의 동거. 그러니까 반동거에 해당되는 거죠.
저기요. 내가, 내가요, 윤, 윤 교수님, 내가 말을 참다 참다 내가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지금 사랑이라는 어휘 풀이를 잘못하고 있어요.
그, 네.
나 편하려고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얼씨구.
희생 없는 사랑은 사랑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벌써? 내가 모든 걸 다 희생해도 즐거운 거예요. 이게 사랑인데 그걸 물리적으로 해석하고 사랑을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교수님 맞아요, 지금?
맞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우리가 사랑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아니, 아니, 아니야.
네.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도 이건 이제 이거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랑의 유효기간이 삼 년이라 그러잖아요. 실제적으로 사랑으로 계속 이어가기는 사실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사랑만이 모든 게 전부는 또 아니다. 이런 것도 또 얘기도 드리고
그럼. 맞아요.
그런데요, 교수님, 우리가 십수년 전만 해도 아유, 황혼에 무슨 연애요, 남사스럽게.
싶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심지어 우리는 지금 동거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시대가
세월이 많이
시대가 많이
너무 빠르게 변하는 거 아닌가요?
바뀌었어요.
변했고 그다음에
물론 이제
네.
의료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오래 살잖아요. 백 세
네.
건강하게 오래 살죠.
시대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용어도 이게 액티브 시니어라고 그래요. 아직 팔팔하고 창창하다는 거죠.
아하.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왜 동거를 하려고 하냐 물어보면 이런 거예요. 외롭지 않게 살겠다는 의사표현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왜 연애를 갖다가 주장을 하느냐면요.
네.
나이가 젊었을 때 만나가지고 쭉 함께 하면 나이가 들어서 서로가 어디가 안 좋아도 이렇게 다독이면서 사는데, 아니 다 늙어서 이제 모든 기능이 쇠해가는데 그 나이에 구태여 또 한 사람 만나가지고 뒷바라지하고 어, 이래가면서 무슨 체려줘야 되고 뭐 수발 들어야 되고.
서권순 여사님, 서권순 여사님, 내 기능 실험해봤어요?
아니 이게 무슨 요양원이에요? 네? 아 그래서 어쨌든 아니 아니야 절대 관계 있어요.
나이랑 기능이랑 관계없어요.
관계 있어. 이건 예외일 수도 있는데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결혼까지 안 해도.
그 얼마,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뭐하러 또 붙어서 살아.
알겠습니다.
따로따로 살.